안녕하세요, 미나주방입니다. 오늘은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잡채를 해보겠습니다. 재료를 먼저 준비하는데요. 3인분을 하는데 저는 돼지고기를 듬뿍 넣어서 200g을 하겠습니다. 설탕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 후춧가루 조금, 간장 한 스푼 넣겠습니다. 참기름 한 스푼, 마늘 반 스푼 조물조물 해 놓겠습니다. 이제 야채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4분의 1 등분을 사용하겠습니다. 당근은 이걸 다 사용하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조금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섯은 전 좀 듬뿍 넣습니다. 제가 버섯을 좋아해서요. 저는 오이가 있어서 아삭아삭한 맛으로 오이를 사용해서 하겠습니다. 이제 재료들을 순서대로 볶아 보겠습니다. 식용유를 조금 부으시고요. 돼지고기를 먼저 볶겠습니다. 불은 센 불에서 빨리 볶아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볶아내려면 너무 바쁘고 드러내는 시간이 걸리니까 집에서 빨리 해서 드시려면 고기가 70% 정도 익으면 여기서부터는 야채를 잘 안 익는 순서대로 넣어서 볶아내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먼저 양파를 넣고 당근을 넣고 볶아주다가 표고버섯과 목이버섯을 같이 넣겠습니다. 오이는 생것으로 먹어도 되니까 마지막에 넣어서 살짝만 볶겠습니다. 이제 야채가 다 볶아졌습니다. 야채를 꺼내고 당면을 여기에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육수를 사용해서 촉촉하게 먹는 당면을 해볼 텐데요. 다시마와 육수를 울군 물을 조금 사용하겠습니다. 육수는 200ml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간장은 3스푼을 사용하겠습니다. 설탕도 3스푼 하겠습니다. 당면을 넣어서 볶으시면 되겠습니다.
당면은 300g 했고요. 당면을 물에 1시간 정도 차가운 물에 담궈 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당면이 물을 먹으면서 촉촉한 잡채가 됩니다. 이제 당면이 다 볶아졌습니다. 야채를 넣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기름 한 스푼 반입니다. 맛있는 잡채가 완성되었습니다. 육수가 들어간 잡채는 생소하시죠? 육수가 들어가면 아주 감칠맛이 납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그럼 다음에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